삼백 미터 전방 한 시 방향입니다.
회전교차로에서
잠시 후 한 시 방향입니다.
회전교차로에서
이어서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안전속도는 이하입니다.
삼십 킬로미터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좌회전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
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삼백 미터 전방
용소 삼거리 방면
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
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안전속도는 이하입니다.
삼십 킬로미터 오백 미터 전방 방향입니다.
오른쪽
삼백 미터 전방
용소 삼거리 방면 오른쪽
방향입니다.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방향입니다.
오른쪽
이어서 이백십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.
미터
잠시 후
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 우회전입니다.
광안리 방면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
교통량 측정 중입니다.
잠시 후
교통량 측정 중입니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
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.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교통량 측정 중입니다.
오백 미터 전방 방향입니다.
왼쪽
삼백 미터 전방
시청 경찰청 방면 왼쪽
방향입니다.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방향입니다.
왼쪽
이어서 이백육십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.
십 미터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.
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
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사백 미터 전방
경로상 최저가 주유소가 있습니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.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.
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방향입니다.
왼쪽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삼백 미터 전방
부산시민공원 방면 왼쪽
양정교차로 방향입니다. 잠시 후 방향입니다.
왼쪽
오백 미터 전방 열 시 방향입니다.
이 차로를 이용하세요.
삼백 미터 전방
서면 교차로 방면
열 시 방향입니다. 잠시 후 열 시 방향입니다. 이어서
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삼백 미터 전방 방향입니다.
오른쪽
잠시 후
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방향입니다.
오른쪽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방향입니다.
왼쪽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삼백 미터 전방
부전 사거리에서 왼쪽
방향입니다. 잠시 후 방향입니다.
왼쪽
이어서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이 차로를 이용하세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이백팔십 전방 우회전입니다.
미터
삼백 미터 전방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. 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
삼백삼십 미터
전방 목적지 주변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 목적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.